안녕하세요. 입시랩입니다. 이제 두 달 뒤면 수능이 진행됩니다. 수능시험의 경우에는 평균이 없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매년 물수능 vs 불수능이라는 평가가 올라옵니다. 오늘은 역대급 물수능과 불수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처음 시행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난이도 조정이 어려웠고 수능이 시행된 지 삼 년 동안 만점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교육계에서는 이 시기가 역대급으로 수능이 어려웠던 불수능이었다고 꼽고 있죠. 수능이 시행되고 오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불수능의 첫 만점자가 나옵니다. 최초의 수능 만점자인 오승은 씨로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다, 모르는 문제가 없어 만점을 받았다는 명언과 함께 학가 뭐죠? 라는 답변으로 수능 문제는 모르는 게 없었지만 당대 최고의 아이돌 가수는 모를 정도로 열심히 공부했을 것이라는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이천일 년도에 시행된 수능에서는 만점자가 예순여섯 명이 나오게 됩니다. 역대급 물수능으로 회자가 되고 있으며 이후 해당 여파로 이천이에서 이천칠 년도까지 수능 만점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입시과열을 우려하여 언론에서 보도를 하지 않은 것도 있고 등급제로 변경이 되면서 수능 만점자 여부를 모르기도 했죠. 이후 이천구 년도에 한 명이 배출됐고 이천십 년도와 이천십일 년도는 만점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역대급 물수능 두 번째는 이천십이 년도에 발생합니다. 바로 서른 명의 만점자가 나왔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스물아홉 명, 이천십육 년도에는 열여섯 명의 만점자가 나오면서 수능 만점을 받아도 의과대에 불합격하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역대급 물수능과 불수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시행되는 수능은 어떨까요?